오늘은 광주 세계선수권 대회와 연계한 테마전 아시아의 표해록이 열리고 있는 라이브러리 파크에 방문했습니다. 표해록은 아시아의 해양관은 물론 구사일생의 표류기와 타국의 문화, 풍속이 담겨있는 해양 견문록을 뜻합니다. 일부는 아시아의 대표 표해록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1488년 쓰여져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표해록인 최부의 표해록부터 한국을 유럽에 최초 소개한 하멜 표류기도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특유의 중화사상과 명청시대 해금용의 영향으로 매우 적은 양이 남아있는 중국의 표해록도 볼 수 있었는데요. 내용과 길이가 풍부해 높은 역사와 문화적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해남 잡저도 국내에 첫 선을 보였습니다. 아시아의 다양한 모습들을 담은 2부 전시에는 당시 아시아인의 세계관과 지리인식이 잘 나타난 셀던경의 중국 지도, 항해를 수호하는 중국 여신 마조상, 우리나라의 나침반과 전통배 한선 등 수백 년 전 사람들이 아시아를 표류하면서 발견했을 타국의 다양한 모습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세계적으로 잘 알려진 무인도 표류기 소설 로빈슨 크루소, 신안 출신 어부 문순득의 모험을 담은 홍어 장수 문순득 표류기 등 표류기가 오늘날 우리에게 큰 사랑을 받는 이유는 두려운 폭풍우, 끝을 알 수 없는 표류와의 싸움과 마지막 귀향의 기쁨까지 이야기 속 출렁이는 감정들이 우리 인생과 닮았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아시아의 표해록은 개관 후 최초 점자 리플릿이 준비되어 있으며 라이브러리 파크 기획관 3관에서 10월 27일까지 열립니다.